금요일 여섯 시 기준으로 삼 주년 키보토스 라이브가 블루아카 공식 유튜브에서 진행이 됐었죠. 그래서 후기 방송을 조금 간단하게 한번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저번 라이브 얘기를 조금 안 할 수가 없는데, 저번 라이브가 전반적으로 아쉽다는 평이 조금 많았었죠. 크게 두 가지 이슈 때문에 조금 아쉽다고 얘기가 나왔는데, 성머쇼, 성우분들이 출연해서 이런저런 얘기 나누는 자리가 있었는데, 사실 저는 성우들이 나와서 얘기하는 것 자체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한국어 보이스도 추가가 됐고 하다 보니까 그 부분 관련해서 얘기하러 나올 수 있고 뭐 당위성도 충분히 있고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문제가 그거죠. 성우분들이 나오셔서 게임에 대해서 너무 몰라. 인게임 스토리나 설정 그리고 뭐 밈 같은 거 이런 걸 거의 모르다 보니까 엠씨들이랑 소통할 때도 문제가 생겨서 중간에 모르니까 그냥 어색하게 웃고 넘어가는, 누가 봐도 약간 어색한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욕을 좀 먹었었죠. 그리고 두 번째, 개발트리아 토크, 그러니까 개발 비화 볼륨이 조금 아쉬웠다. 키보토스 라이브를 볼 정도면 거의 알만한 내용들, 그런 것들 위주로 나왔었고, 그나마 백화요란 스토리에 나오는 슈로의 초안 모델 같은 거 뭐 그 정도 나와가지고 그 부분은 이제 호평을 받았는데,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방송 볼륨이 아쉽고 내용적으로나 양적으로나 부실한 게 좀 있다 보니까 어, 욕을 조금 많이 먹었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못 볼 정도는 아니었다고 생각은 하는데 지금까지의 라이브 생각하면 좀 아쉬웠다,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자, 그래서 이번 라이브 어땠냐, 주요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오는 거는 다음 주 화요일에 한섭에 들어오는 밴디부 아이브 얼라이브 이벤트 스토리죠. 이거 관련 내용으로 밴드 방디부 픽업하는 그거 관련한 내용들, 그런 거 소개를 좀 해주셨고, 메이드 모모이랑 미도리 픽업, 신규 픽업이죠. 그리고 메이드 겜창부 나왔으니까 복각하는 이벤트 스토리는 당연히 순백의 예고장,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용무동주 산해경 이벤트 스토리도 복각을 하기 때문에 산해경 학생들 픽업 복각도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 조금 소개를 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공식 홈페이지 보셨으면 대부분 알만한 총력전, 대결전, 뭐 그 이후 업데이트 내용 간단하게 소개하는 그런 부분들이었고, 중요한 내용은 이제 삼 번부터 오 번인데 그 부분 한번 살펴볼게요. 글로벌 서버 삼 년 지표, 여기 글자가 좀 작아서 제가 밑에 적어놨는데 간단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서비스 시간 이만 오천 시간 정도, 다운로드 수 구천육백만 회, 가장 많이 플레이한 국가 글섭 기준입니다. 대만, 대한민국, 홍콩, 미국, 인도네시아 순. 근데 이 부분 약간 헷갈리는 게, 이거 인원 산정을 할 때 한 서비랑 글로벌 서비 합쳐서 산정이 된 건지 잘 모르겠거든요. 이 부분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는 숙련증서로 가장 많이 구매한 아이템 엘리그마 삼백팔십만 회 정도, 발렌타인 초콜릿 가장 많이 준 학생은 아유무, 총학생회 소속이죠. 사십만 회 정도. 이것도 약간 궁금한 게, 총학생회 학생들한테 초콜릿을 받으면 엘리그마를 주기 때문에 총학생회 학생들 먼저 발렌타인 인연 스토리를 보시는 선생님들이 많은 걸로 알고는 있는데, 보통 총학생회 인기 학생 하면은 보통 아오이나 린 같은 친구들이잖아요. 근데 아유무가 일 등인 건 좀 의외네. 이 부분도 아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중요한 내용이 조금씩 나오는데 티파티 문의함이죠. 그냥 큐 앤 에이 간단하게 앞부분은 짚고 넘어갈게요. 하반느 일 장에서 보면 테일즈 크로니클 사가 관련해서 인터넷 반응들 본다고 댓글 내용들이 대사창에 몇 개 나오는데, 그 중에 캣 공팔공팔이라는 계정이 키큐 계정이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었죠. 캣이 고양이고 공팔공팔, 그러니까 팔월 팔일이 키큐 생일이니까 혹시 이게 키큐 계정이 아니냐 뭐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용화 피디님의 답변은 키큐는 보충시험 볼만한 학생이 아니기 때문에 음해다 뭐 이렇게 일축을 해주셨고요. 다음은 연단방에 어려지는 약이 있다면 반대로 성장하는 약도 연구 중이거나 만들어져 있을까요? 요런 질문이 있었는데, 어, 용화 피디님 수장의 품격을 여기서 보여주시는데 어려지는 약이 많은 게 좋은 거 아닌가요? 어, 실제로 한 말이죠. 넘어가겠습니다. 그 밖에 선생님의 하루 업무량이 얼마나 많은지 궁금합니다. 에 대한 답변은 학생들 교우관계 관련 고민부터 조직 운영에 관한 작은 거부터 엄청 큰 고민들까지 엄청 일이 많다 보니까 처리하면 한 만큼 일이 더 생긴다. 그러니까 요약하면 개 많다. 뭐 그런 얘기죠. 아, 그리고 이게 <laughs> 찐 불평인데 학생들의 꼬리, 뿔, 날개는 선생님이 마음대로 만져도 괜찮을까요? 괜찮겠냐? 절대 안 되죠. 뭐 허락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뭐 분위기가 괜찮거나 그런 게 아니면 덥석 갑자기 만지는 건 절대 안 되겠죠. 진짜 불평 어지럽다, 그죠? 공식 답변도 좀 그렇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내용이었고, 여기가 조금 중요합니다. 하나는 스토리적인 내용이고 하나는 게임의 구조적인 부분에 대한 질문이었는데, 왼쪽 질문을 먼저 보죠. 학생들은 서로의 헤일로를 인지하고 구별할 수 있을까요? 답변을 요약하면 인지는 한다. 하지만 모양의 차이까지는 거의 모른다. 그리고 예시로 들어준 게 복면으로 얼굴 가릴 때 헤일로로 알아본다? 뭐 이런 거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용화 피디님이 비유를 들어주셨는데 숨결 같은 거라고 하셨어요. 숨을 쉬면 숨결이라는 게 실제로는 있지만 거의 보이지 않는 그런 것이고 모든 사람이 약간씩은 다 다른 것이다. 그런 거랑 비슷한 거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좀 해주셨습니다. 헤일로 관련된 내용은 나중에 저희 컨텐츠로도 한번 다뤄볼 생각이 있으니까 그때 얘기를 조금 더 해보도록 하고요. 다음은 이제 전 영상 댓글에도 조금 있었던 내용인데 미래시 구조에 대한 불만이 조금 담긴 아쉬운 심정을 드러낸 선생님의 질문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나쁘지 않은 답변이 나옵니다. 요청이 계속 있었고 게임 연차가 좀 쌓여 안정화가 됐으니까 해볼 만하다고 생각하고 있다. 내년에 조금씩 단축해볼까 생각 중이고 급진적으로 하기는 어렵다. 구체적 방안이 나오면 공지하겠다. 사실 여기까지의 답변만 보면 약간 아쉬운 답변 아니냐 생각할 수는 있는데 패스랑 주년 시점 통일을 고민한다는 방향성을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방향성이 있다는 거는 추진할 기회만 있으면 충분히 언제든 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가장 중요한 컨텐츠, 무려 라이브로 진행된 개발트리아 토크였죠. 여기 보시면 어, 색채에 감염된 키라라도 있고, 이제 코주부 안경 쓰고 나오신 코코산도님도 있고, 코코산도님은 레이사, 나츠, 뭐 세이야 뭐 이렇게 그리신 분이에요. 아무튼 다양한 분들이 나와주셨는데 이분들이 개발 전부터 같이 일하던, 그러니까 한 육 년? 그 정도를 같이 한솥밥을 먹으신 분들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라이브로 진행되다 보니까 어, 내용들이 어질어질합니다. 초반부터 품격이 느껴지는 대화를 시작을 하는데 처음엔 괜찮았어. 처음에 다른 얘기 할 때는 괜찮았는데 카스미 얘기가 시작되면서 조금씩 시동을 걸거든요. 카스미 얘기도 근데 처음엔 괜찮았어. 뭐 은은하게 풍겨나오는 광기를 표현하기 위해 노력했다. 와이셔츠 슬리퍼에 발가락 표현하기 위해 노력했다. 근데 여기서 갑자기 발 얘기를 엄청 해. 자기 뭐 발 좋아한다 뭐 그런 얘기부터 해가지고, 그리고 그 밖에는 눈 반짝거리는 연출 애니팀에 따로 요청했다 뭐 그런 업무적인 내용들, 그리고 연출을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는 뭐 그런 내용들 담겨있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달리기를 시작하는데 다리를 좋아하신다고 기습 고백을 하시거든요. 대부분에 있는 음영이라던가 마음이라든지 중요하게 생각한다. 특히 다리가 중요하다. 그래서 스킬 컷인에 다리를 신경 써서 만들었다. 다리 좋아한다. 중요하다. 오늘 발 얘기 많다. 이 얘기를 갑자기 마구마구 쏟아내는 거야. 그러니까 이때 딱 느꼈어. 아, 라이브로 지금까지 안 했던 이유가 있었구나. 근데 뭐 나쁠 건 없죠. 저희는 이런 감성을 어느 정도 원하긴 했었으니까. 그리고 결국 부요코 얘기까지 나와버립니다. 처음에는 스파이 같고 요염한 모델링을 위해 노력했다. 형식적인 얘기를 하나 씹더니 결국 끈 얘기를 해버리고 맙니다. 실제로 이렇게 말했어요. 끈의 정체는 언더아머다. 니들이 생각하는 그거 맞다. 그런 내용이죠. 물론 신사적인 얘기만 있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부분이기도 하고, 오세치 날리는 부분, 떡하리가 이엑스 스킬 쓸 때 스킬 컷인에서 오세치가 차 뒤에서 와 하고 날아가잖아요. 근데 오세치라는 음식이 엄청 비싼 거라서 그게 아깝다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셨거든요. 근데 짤을 보시면은 거의 다 빈 찬합이죠. 이런 얘기도 조금 해주셨고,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귀가부 키라라 얘기를 하시는데 아까부터 발 얘기를 엄청 했잖아요. 발 얘기, 다리 얘기를 엄청 했는데 여기서 진짜 갑자기 폭주를 시작해요. 발 나온다고 다 제가 한 게 아니다. 발 나와서 한 건 카스미만 했다. 근데 발 싫어하진 않으시죠? 아, 발 싫어하는 사람은 없죠. 그냥 <laughs> 사석에서는 할 만한 대화를 마구마구 아, 드리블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뭐 그거랑 별개로 키라라 어, 디자인이 굉장히 잘 나오긴 했죠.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다음에 개발트리아끼리 이제 대화한 내용을 담은 어, 메신저가 공개가 되는데 <laughs> 여기 옆에 내용을 다 적어놨죠. 다 읽을 순 없으니까 핵심적인 내용만 조금만 보겠습니다. 발바닥이 더 좋지 않나요? 발바닥과 발등을 동시에 하면서 이제 여기다 그림을 올려놓으셨죠. 어, 고수 천재십니다 하니까 이제 맨 밑에 있던 다른 분이 내가 지금 무슨 대화를 본 거지 하면서 어질어질하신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그 밖에 이제 신나서 보여주신 키라라 관련 내용들이 있는데 어, 초반 키라라 모델이죠. 원시 키라라 에스디로 회전시켜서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그냥 자기들끼리 재밌다고 또 올린 거 아루, 정아루, 드아루, 갸루 뭐 이런 것도 있었고, 근데 사실 긁히는 거 하나 있었어. 나 제가 이제 악기를 취미로 하는 사람인데 악기 고증 잘 살렸다는 얘기를 하시는데 이게 밑에 있는 게 요시미 밴드 메모리얼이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이 기타의 나무 부분을 fret이라고 불러요. 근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fret에 점 같은 게 찍혀 있거든요. 근데 이 점이 찍혀 있는 위치는 지정되어 있어요. 이렇게 생긴 기타의 경우에는 삼, 오, 칠, 구, 십이, 십오, 십칠, 십구, 이십일 정도에 보통 찍혀 있고, 이십사 fret까지 있는 기타의 경우에는 이십사 fret이 찍혀 있는 것도 있고 안 찍혀 있는 것도 있어요. 제가 갖고 있는 기타의 경우에는 이거는 예전에 쓰던 모델인데 이거는 이십사 fret에 표시가 있죠. 요거는 지금 쓰는 모델인데 요것도 이십사 fret에 찍혀 있죠. 근데 없는 것들도 있어요. 존서라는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fret에 점이 안 찍혀 있는 그런 모델들도 꽤 있거든요. 뭐 아무튼 그렇다. 그래서 고증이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악기 고증 잘 살렸다고 해서 조금 긁혀서 얘기해봤습니다. 네, 아무튼 그 밖에 재밌는 얘기들이 몇 개 있는데 선생님들의 상상으로 보는 재미가 있어서 연출적으로 비워두는 경우가 있다. 예를 들면 예전 빵디브 이벤트에서 카스팔로그 사진 안 보여줬죠. 그런 거라던가 이치카랑 카스미가 나온 Trip Trap Train 이벤트 스토리에서 엎어진 열차 직접적으로 안 보여주잖아요. 그런 거 같은 얘기를 하시는 거죠. 실제로 그걸 예시로 들어주셨어요. 그 다음엔 우미카 얘긴데 기모노 안쪽을 보통 잘 안 만드는데 선생님들이 아쉬워해서 만들기로 했다, 뭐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이거는 업무적인 얘기입니다. 신사적인 얘기 아니고. 그래서 이제 옆에서 그 모델링 튀어나오는 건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는데 <laughs> 하시는 분이 그냥 다 포기한 말투로 어떻게든 되더라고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걸 보고 뭐 힘드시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선생님들 가장 좋아하는 떡밥 중에 하나죠. 전투력 떡밥 얘기인데 이치카가 그 이벤트에서 이오리를 한 방에 조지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거 전투력이랑 상관없다고 못을 박으셨습니다. 그냥 시나리오상의 연출의 일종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오리의 약간 캐릭터성 같은 거죠. 그리고 같은 이벤트 스토리에서 카스미가 이치카 툭툭 치는 연출이라던가 공공육팔 오페라 이벤트 스토리에서 아루가 속으로 생각할 때 좌우로 아루 잔상 같은 거 뜨는 거, 그런 연출이 어, 프리셋이 있는 게 아니래요. 그 다 천분의 일 초 단위로 잘라서 모델링을 하나하나로 잡는 생 노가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최첨단 수공업 뭐 그런 느낌인 거죠. 아무튼 라이브 내용은 대충 이 정도로 봤는데 뭐 앞에 형식적으로 하는 얘기들은 당연히 해야 되는 얘기들이기 때문에 뭐 넘어가고, 약간 아쉬웠던 부분 한두 개 정도 짚어보면 티파티 문의함이라는 게 일종의 큐 앤 에이잖아요. 나쁘진 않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유저들이 본질적으로 궁금해하는 질문들이나 그런 부분들 다룰 시간이 조금 더 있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 부분 볼륨이 조금 아쉽다. 다음에는 조금 더 길게 해줬으면 좋겠다. 조금 더 핵심적인 질문들 많이 다뤄줬으면 좋겠다. 뭐 그런 생각이 좀 있고요. 그리고 방송이 두 번인가 세 번 정도 버퍼링이 걸려서 아로나 청계천에다가 수비달라고 담가놓긴 했는데 어, 사소한 거니까 다음에는 어, 방송 서버 관리 좀 잘 하자. 예, 그런 내용. 그리고 오늘의 제일 중요한 내용이죠. 개발트리아 라이브. 이거 제안하는 사람 이달의 직원상 받을만하다. 사실 한섭 방송의 장점이 처음 말했죠. 개발트리아 토크잖아요. 개발 비화. 근데 지난번에는 굉장히 슴슴했단 말이야, 그 부분이. 근데 그 굴욕을 완전히 설욕하는 굉장히 재밌는 시간이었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 물론 후반 가니까 생방송 미경험자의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진행이 매끄럽지 못한 부분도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사소한 거니까 하다 보면 고쳐질 수도 있는 거니까 다음 개발 비화를 기대해보는 걸로 하고, 그래서 오늘 라이브 한 줄 요약. 사소한 거 몇 개 있긴 했지만 아무튼 좋았어. 사료도 아주 낭낭하고만. 청위석도 주고 숙련 증서 상급 최상급 강화석 활동보고서 총력전 코인까지 아주 맛있다. 아무튼 그래서 금요일 여섯 시에 있었던 키보토스 삼 주년 라이브 얘기를 조금 해봤고요. 여러분들의 소감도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